뭐 사다리라도 더 연결돼 있나? 여기 시작 어디야? 뭐야? 왜 여기만 비었어? 아니, 여기 시작이 어디야? 뭐 투명 블록 있는 것도 아니고, 이씨. 어디요? 다 돌아다녀 보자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제작자의 실수인가? 아니면 내가 못 찾는 건가? 어딨지? 왜 여기까지 와서 이러고 있는 거야? 안 만든 거 같은데? 아닌가? 뭐가 있어? 없어. 여길 어떻게 올라가? 내 생각에 이쯤에 하나 더 있고 이쯤에 하나 더 있어야 될 걸 못 만든 것 같아. 아닌가? 아니, 딴 길이 있나? 저긴 아예 저런 언덕배기가 있어. 근데 얘는 없어. 설마 여기 투명 블록? 아, 응, 그런 거 없어? 아니, 도대체 뭐야 그럼? 안 보여. 이거 제작자님의 실수 같은데. 아닌데? 이런 실수를 할 리가 없는데. 어떻게 된 거지? 야, 이거는 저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실수로 없앤 것 같아요. 됐다. 어디냐? 아, 눌려라. 에이, 저리 가. <laughs> 됐다. 오, 깜짝이야. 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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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네. <laughs> 꼼수 부리려다 떨어졌다. 될 것 같은데. 누가 봐도 될 것 같은데. 어? 어? <laughs> 어?
근데 희한하다. 진짜 없는 건가? 아니면 뭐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지. 실수인가 보네. 자, 가서 엔딩을 보면 된답니다. 자, 됐습니다. 엔딩방. 이 방은 플레이가 끝난 후 들어가 주세요. 플레이가 끝났습니다. 전부 클리어 하셨나 보군요. 정말 축하드립니다. 제가 처음에 이 맵을 만들기 전에 뭘 만들지 고민이었어요. 근데 마크 유저분들이 대부분 점프맵을 좋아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점프맵을 만들기로 결심했는데 <laughs> 무슨 주제로 할지 고민이었어요. 근데 그때 저 앞에 큐브가 있었죠. 그래, 이것을 주제로 하자 해서 이렇게 큐브 점프맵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어쨌든 플레이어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는 더욱더 멋진 점프맵을 볼 수 있도록, 이것도 충분히 멋있지만 더욱더 발전하려면 멋있어져야죠. 이거보다 더 멋있는 점프맵으로 만나 뵙길. 그럼 이만. Thank you for playing. Goodbye. Okay. Goodbye. Goodbye. 짜짜라짜짜짜짜. 어딨냐? 그거. 아, 이거 예전 버전을 보는 느낌. 이걸 다 터트리면은 렉이 걸리지 않을까 고민 중인데 어떻게 할지. 그냥 쿨하게 다 터치죠. 제작자분께 미안하지만. 제작자분께는 죄송하지만 아주 좋은 점프맵이었어. 좋아, 좋아. 여긴 없었지.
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아주 잘 되고 있어. 엔딩을 만들도록 하겠어. 진짜 엔딩은 이런 게 아니에요. <laughs> 장난이고 그냥 제가 폭발을 좋아해서 좀. 여기 어떻게 돼 있지? 오케이, 똑같아, 똑같아. 짜짜라짜짜짜짜. 아싸, 호랑나비. 하, 하, 하. 한 마리가. 뭐야. 아, 깜짝이야. 렉 걸린 줄 알았네. 아직 다 터치지도 않고 설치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거 된 줄 알았네. 호랑나비 한 마리가. 이만한 TNT를 터쳐도 렉이 안 걸리려나 걱정하네. 걱정이네요. 제 폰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, 나쁜 편도 아닌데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어서 고민이네요. 하지만 쿨하게 터치기로 했으니 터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본만 안 날라가길 빌어야 됩니다. 되겠죠. 그래. 가자, 민트야. 유리에는 설치 안 되나? 유리는 설치 안 되네. 그러면 여기 껴서 좋아. 좋아. 이건 내 사랑의 클라이맥스. 이렇게 떠나가도 이렇게 헤어져도 끝이란 없으니 이건 나의 아픈 드라마. 추억의 눈물 져도 <laughs> 이건 내 사랑의 클라이맥스. <laughs> 이런 생각은 꿈에도 못했다. 그냥 발판으로 합시다. 화려하게 발판으로 하고 네, 여러분들 이때까지 민트의 커비 점프맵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민트You Tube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 터져? <laughs> 아씨, 잠깐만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나 뻘쭘하잖아. <laughs> 아니, 왜 안 터져? 뭐 끊긴 거라도 있어? 여기에 뭘 놔야 될까, 그럼? 뭐가 좋을까? 아, 공격기 아닌데? 발사기. 화염구 하나 날리면 되지 않을까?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좋았어, 가자! 엔딩을 찍으러. 빨리 템 없애, 템 없애. 이건 내 사랑의 클라이맥스. 이렇게 떠나가도. 다시 엔딩. 네, 여러분, 이때까지 민트의 커비 점프맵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민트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이. 저기요. 이러면 제가 뻘쭘해진다니까요. 저기요. 저기요, 제가 뻘쭘해요, 지금. 그렇게 하시면. 아, 안 되겠다. 이 방법만은 안 쓰려 했던만. 날 이렇게 만드는군. 짜잔. 맞긴 했어? 이 화염이 그 화염이 아닌가? 아닌데? 어?
아, 벽 맞았네. 아, 진짜 왜 자꾸 벽이. 됐다! 빨리! 네, 앞으로도 민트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이. 그래. 살려줘요. Wow. Fantastic. 저건 보여드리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하, 너무 멋있는데? <laughs> 하, 너무 멋있는데? 아, 나 이런 거 좋아. <laughs> 맵 다 보여. 자, 이때까지 이게 <laughs> 제가 클리어한 맵들입니다. 좋았어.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 이씨. 빠빠이. 구독하기 안 눌러주시면 이렇게 활로 쫙 쏴버릴 거예요. 쫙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빵이야? 빵이야?